이야, 이 뭡니까 저 개태식이는. <laughs> 아, 그 와중에 무슨 행위예술도 아니고 예, 라바콘을 끌고 갑니다.
태식이.
예. 이제야 인지를 했는지 멈춰 섰습니다. 이 시부랄 새끼가 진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 아주머니께서 예, 치워주고 가셨습니다. 예. 아니 저거 설치해둔 작업자 놀랬겠는데요. 예. 왜 저기 있지 하고 예. 아니 뭐 예, 미친 척하고 예, 다 이해한다고 하지만은 이 최소한 예, 길 끝으로 예, 치워놓고 가는 게 이 사람 당연한 행동 아닙니까? 에라이씨. 이 직진 신호에 문제없이 달려가고 뭐야 저거. 야야 이 개자스가. 아이 그냥 돌아가세요. 아가리 빠따로 돌려버리기 전에. 이래서 내 앞차는 뭔 짓을 할지 모르는 일이며 전방주시 및 안전거리가 중요하다라는 게, 이 만약에 블박차가 땀프였다 뒤에 이 번호판이 뚝배기에 박히는 신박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도로는 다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돌아갑시다. 이거라도 먹어라. 이 경사 때문에 후진으로 내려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뭐야 저거. 와, 이 아우디 엠블럼 마냥 대가리 네 군데 빵꾸 났나. 이 번호가 잘 안 보였을 것 같아요. 사생팬 마냥 따라 붙어서 6만원 이 보내줬다고 합니다. 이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 이유 없이 멈춰 서 있는 이 블박차가 있는데, 아니 왜 이 미세먼지만큼이라도 사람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겁니까? 이 빡대가리인가. 아이 제발 좀 의심을 좀 합시다. 에라이씨. 이 좌회전 신호에 좌회전을, 아이 뭡니까 이 무장공비 타고 있는 이 레이미 본 야스끼는. 아이 공간 침투 기가 막혔습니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우와, 야, 아이 운전 진짜 그지같이 합니다. 이 옆에 타고 있던 애 어머니도 저 새끼 신고해야 된다라고 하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이 마더 테레사도 못 참고 욕이 자동으로 나옵니다. 9만원. 이 제발 그거 받고 치료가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그래야 너도 살아요. 이것도 먹어라 이 개새끼. 이 좌회전 신호를 대기하고 있었다고 하며 신호가 이제 바뀌고 뭡니까 이 오리들은 한놈 한놈의 죽탱이 꺾어버릴라 이씨. 야, 아, 나 이 염병할 거 진짜. 이 가벼운 접촉이 있었고 차주님이 버스 기사님한테 10만원 주고 현장에서 마무리했다고 합니다. 이 꼬리 물고 이 개 보상 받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아유, 이 다음 신호에 가면 무슨 병이라도 걸리는 줄 아나. 불바다다.
아, 이 그림에 이 후달리긴 하지만 우회전하기 위해서
싸늘하다.
야, 아, 염병할 거 진짜. 이 횡단보도의 10공구리에 이 그리고의 직진차로에서의 정지선 넘어 대기하고 있는 이 트럭에 이 긴장 풀고에 뭐가 문제지 하고의 영상으로 보면은 보일 수 있지만은 이 당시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 하기가 쉽지 않았겠죠. 예. 그 이유는 깜빡이를 켰어야지. 아이 대가리 켜버릴라 그냥 씨. 이 상대 운전자가 내리자마자 아니 아줌마 내가 우회전하려고 대기하는데 왜 들어오냐, 내 잘못은 모나리자 눈썹만큼도 없다. 이 아가리 그냥. 아유, 이 그림에 대형 트럭은 크게 돌기 위해서 저렇게 우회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. 정지선 넘어서의 저 예인병하고 있다면은 의심하며 방어 운전만이 살 길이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아따야, 태식형에 운전하면서 용접까지 해버리네. 아다리 걸리겠다 이씨.
문이 열리네요.
<laughs> 이 잘 안 들으시겠지만 옆에 경찰이 아이 직진 우회전 차로입니다. 예, 그러지 마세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가 아니라 3단봉은 이럴 때 꺼내야죠. 아이 개태식이 출몰했는데.
태식이.
아이고야. 아이 어차피 바지 내리기도 전에 신호는 바뀌지 않습니까? 예, 구데기 짓거리도 적당히 합시다. 이거라도 먹어라 이 개새끼.
신호 바뀌었어. 이거 뭐야, 이거 뭐 신호책이 왜 이래. 아.
<laughs> 와, 이 이륙하거나 공중부양하거나 뭐라도 하겠다는 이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. 7만 원. 참 이 조 빠지게 치료를 해줘도 이 아스팔트 마려운 이 댕댕이들은 절대 없어지지가 않습니다. 이 사고 내고에 스팔 조팔 하지 말고 닥치고 지킵시다. 이것도 먹어라. 이 퇴근 시간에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.
싸늘하다.
야, 이씨. 아이고야, 세상에 아이고. 아, 이 설레발 오져버리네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 운전을 씨와. 이 상대차는 그대로의 빤스런 해버렸고 번호가 안 보여서 난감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뭐 물론 그러니까 이러니까의 결과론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정도 속도면 브레이크만 밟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? 예. 이 옆차로가 꽃길인지 확인 안 된 상태에서의 대책 없이 핸들 그냥 돌려버리면은 나만 잣됩니다. 예. 일단 이 신고해놓고 황장구 마냥 기다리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지 않을까. 에라이씨.
이 왕복 2차로에 신호를 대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이 씨부랄 새끼가. 이 겨울 다가오는데 아직도 살아남은 모기 한 마리가 이 파리채로 뚝배기 찍어버릴라 이씨. 아, 나 뭐 비켜줄 의무 없고 비켜줄 방법도 없죠.
진짜.
<laughs> 뭐 거의 굴러다니는 저혈압 치료제네. 그냥 이 구나 하고의 대꾸도 안 했다고 합니다. 일단 이 신고는 해놨다고 하면 이 운전대 잡고에 그 정도로 마려우면은 기저귀를 차고 운전을 합시다. 이것도 먹어라 이씨. 이 여산휴게소의 주차장에서 나오는 중이었다고 합니다. 야, 아, 나 이 염병할. 아, 이 아스팔트 좌약 체험. 이 차주님이 내려서의 차 파손 상태를 확인을 했고요. 예. 저는 이 한쪽에 정차를 하고 사고 처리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이 그냥 그 길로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이 뭡니까 이 천상계급 쿨가이들은. 와, 아니 근데 이 쟤는 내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무슨 마취총이라도 맞았나? 예? 이 정도면은 느껴야 하는 게 정상이 아닐까요? 예? 이 집에 와서 보니까 예, 흠집은 있었다고 합니다. 예? 뭐 어쨌든 오늘도 평화입니다. 아, 나 이 노빠꾸 상습 출몰 구간 이 골목길, 예? 그렇게 일방통행길로의 좌회전을. 아니 뭡니까 이 과학청에서 튀어나온 이 연어는.
싸늘하다.
이 옆에 앉아 계셨던 아저씨께서의 급발진으로의 알려줬지만은 손짓으로의 비키라고 했다고 합니다. 6만원. 참 이 고구마도에 빤스런 해버릴 정도의 이 답답한 대갈통 아닙니까? 예? 아, 뭐에 잘못 진입했을 수도 있지만, 예? 왜 이 미안함의 표현은 안 합니까? 예? 창조 운전을 배웁시다. 이것도 먹어라 이 개새끼.